낚건아 말건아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합니다. 지난번에는 랍스타를 잡는 영상을 보여드렸고, 이제 오늘은 랍스타 낚시를 할 때 어떻게 랍스타들이 지나가는 길에 그 채비를 맞추는지, 그리고 이 수심 이런 찌는 어떻게 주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실제로 호지에서 랍스타 이 낚시할 때 라인 잡는 법 이런 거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랍스타는 1부부터 8부까지 이렇게 운영이 되고요. 자, 1, 1, 3, 5, 7은 6만원이고요. 2, 4, 6, 8은 15만원이고요. 그래서 1, 3, 5, 7은 한 분당 랍스타 2마리씩 들어가고요. 2, 4, 6, 8, 요 15만원짜리는 1인당 랍스타가 3마리, 그리고 킹 랍스타라고 해서 엄청 큰 랍스타 있어요. 막 집게가 내 손만 해. 막 집게가 내 손만 해.
이 뭔 개소리야!
막 그런 애가 한 마리 들어가서 1인당 한 마리씩 들어가서 총 4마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물고기는 12시간 12만원, 5시간 5만원, 방류시간, 입장시간, 퇴장시간. 그리고 겨울 시즌 감사 이벤트에서 이렇게 이제 선물도 드리니까요. 추첨을 통해 선물도 드립니다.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이렇게 12시간 낚시하신 분이랑 랍스타 2, 4, 6, 8부 하신 분은 요 노란색 종이, 1357부 랍스타랑 5시간 짬낚시 하신 분은 요 연두 색깔, 초록 색깔 요거 드리는데, 여기서 이렇게 뽑아서 아까 그거 보여드렸던 선물 드립니다. 찌는 3호인데 여기 지금 대형 낚싯대 기준 뽕돌은 3호인데 찌가 2호예요. 그러면 뽕돌은 이렇게 해서 바닥에 이렇게 가라앉아 있어야 되고, 찌는 이렇게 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바늘도 이 밑에 지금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내 손이 랍스타면 이거 쑥 가서 이 줄을 잡고 이렇게 가면 이 뽕돌도 같이 이렇게 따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때 딱 여유줄 감아주고 챔질을 하면 이 바늘이 랍스터에 걸려서 이렇게 같이 올라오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뽕돌은 무조건 바닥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는 일자 바닥이 아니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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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식이에요. 그러니까 요 가운데는 2m 50, 요 위에는 2m예요. 그 사이에 요렇게 벽이 있겠죠? 그 벽에 벽 딱 아래 부분에 요렇게 딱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뽕돌을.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여기는 2m 50인 거고 여기는 2m가 되는 거예요, 수심이. 그러면 우리가 랍스타를 여기 2m 50 쪽에 뿌려주면 랍스타가 벽을 타고서 이렇게 쭉 계속 돌아요. 이렇게 쭉 돌다가 돌다가 내 채비 앞에서 이렇게 와서 내 줄을 이렇게 쓱 끌고 갈 거예요. 왜냐면 랍스타는 요러고 다니니까, 요러고서 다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랍스타가 이렇게 쭉 끌고 가면 찌도 같이 끌려갈 것이고, 그때 챔질을 톡 해주면 요 바늘에 랍스타가 이렇게 같이 딸려 올라가는 겁니다. 제 설명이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이 낚시터 바깥쪽에 보면 요렇게 있어요. 자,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지금 뽕돌이 요 바닥을 찍으면 바늘도 요렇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는 2m 50이고 여기는 2m예요. 그러면 요 사이에 벽이 있겠죠? 랍스타는 요 벽을 타고 다니는, 요 벽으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찌를 이렇게 당겨서 뽕돌을 요 벽에다가 딱 걸리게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그 걸린 상태에서 이제 줄을 딱 놔주면 찌가 요쪽 여기 있던 게 이렇게 오면서 일자로 요 벽에 딱 닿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고요. 랍스타가 뭐 이렇게 건져 올리다가 여기서 빠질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얘가 가만히 있는 애가 아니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기서 돌다가도 다시 일로 빠져요. 그럼 어쨌든 간에 이 2m 50 요 서클 안에서만 삥삥 도는 거예요. 자, 어려우신 분은 요거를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니까 오셔서 꼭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하얀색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임시로 이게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뽕돌은 3호고요. 찌는 2호예요.
그러면 이렇게 캐스팅을 했을 때, 자, 지금 뽕돌이 바닥에 닿았어요. 그러면 찌가 물 안으로 살짝 들어가요. 그런 상태에서 채비를 어떻게 정렬시켜주냐. 낚싯대를 일자로 벽에다 딱 붙여줘요. 그리고 줄을 살짝 살짝 감아주면 지금 밑에 찌도 쫓아오고, 아까는 살짝 들어갔던 저 찌가, 자, 지금은 아까의 한 2배 이상 더 들어갔어요, 물속으로. 한 지금 상태 이렇게 물속으로 확 들어갔을 때 낚싯대를 이렇게 들어주면 요 벽에 딱 맞게 맞춰집니다. 지금 저 안쪽은 2m 50, 여기는 2m예요, 바닥이. 그래서 만약에 캐스팅을 잘못해서 요 앞에 요 2m 벽에 떨어졌다. 그러면 면사는 여기 있는데 지금 찌는 못 서 있죠. 찌가 누워 있죠. 그러면 얼른 다시 채비를 회수해서 요 가운데로 캐스팅을 해주고, 자, 지금 저 찌가 저렇게 쭉쭉 내려가고 있어요. 바닥에 딱 닿으면 요 릴 여기를 닫아주고 릴시트 닫아주고 낚싯대를 벽에다 일자로 댄 상태에서 줄을 살살 감으면 밑에서 뽕돌이 쫓아올 거예요. 그리고 이 뽕돌이 벽에 이렇게 이제 이 벽에 쓱 이렇게 올라오게 될 때는 저 찌가 이만큼에 있던 찌가 요렇게 더 내려가서 물속에 내가 처음에 던졌을 때보다 더 깊게 들어가요. 자, 요렇게 해서 찌가 이제 쭉 들어갔을 때 낚싯대만 들어주면 딱 일자로 채비가 정렬이 됩니다. 그리고 랍스터를 하다 보면 가장 급한 상황이 언제냐? 내 앞에 이제 내 근처에 랍스타가 있어. 그러면 올 것 같아. 그러면 랍스타가 생각보다 엄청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온다. 그러면 빨리 던진 다음에 쭉 풀어주고 찌가 바닥에 닿으면 닫아주고 일자로 대고 쭉 감아서 찌가 지금 저렇게 물속으로 깊이 담가졌을 때 이렇게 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랍스타가 지나가면서 저 몸통이 내 원줄을 건드리고 갈 때, 만약에 이쪽에서 온다, 랍스타가 이쪽에서 온다 그러면 찌가 요런 식으로 끌려갈 것이고, 저쪽에서 온다. 이렇게. 그러면 찌가 이렇게 있던 찌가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이제 이렇게 찌가 쭉 잠기게 되면 여유줄 줬던 거를 감아준 상태에서 챔질 끝!